이번 시간에는 함수의 극한 3단의 31번 같은 맨 마지막 문제 되겠다. 보니까 각분상. 그래서 2차함수 fx에 대하여 함수는 x1, x3에서 불연속이다. F10, F30다 이 말이다. 그죠? 부모가 죽는다 이 말이다. F10, F30 뭐 그럼 대충 됐네. 요렇게 되는 기라 fx가. 1근이고 3근이고 이 말이다. 그죠? 그럼 fx 앞에 비례상수 a는 어쩔 수가 없고 이렇게. 그럼 요거를 요자다 한번 잡아 요 올려보죠. 니은에도 올려보자. 니은에 올려보자. 이 약분 탁 대보고 3 잡아야면 2a가 12, a가 뭐 6 떨어졌네. 그럼 fx 깔끔하게 떨어지지? 깔끔하게. 뭘 구해라고 했더라? 아, f2를 구하라. 요다 2 잡아 여주면 되지. 여러분, 그 하나도 없지, 극한. 그런데 상당히 쉬운 동네인데, 아빠 생각에는 상당히 쉬운 동네인데, 내가 학교 재직실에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50% 이상이 극한이라는 글자를 억수로 무서워하더라. 특히 좌극한, 우극한이 무슨 말인지 아무리 설명해도 못 알아듣더라. 좌극한은 왼쪽으로 가는 긴갑다, 우극한은 오른쪽으로 가는 갑다고 아니고, 이래 생각하는 기라. 가는 갑다가 아니고 우극한은 오른쪽에서 오는 거, 좌극한은 왼쪽에서 오는 거다. 예. 근데 가는 걸로 생각하니까 뭐 자꾸 안 맞는 기라, 그림이. 그래서 겁내지 말고 자꾸 설명해 가면서 풀도록 해라. 설명이 최고의 공부가 되어진다. 됐나?